고, 고 서봐라. 사진 한 방 찍어줄게. 모기장 앞에서. 알았지? 자, 저쪽에 고 서라.
여기 있었어.
아, 고 서라, 고 서라. 고 서라. 한번 보자. 사진 나오나 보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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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봐라. 우리 여도 둘이 이렇게 찍자. 웃어라. 이렇게, 이렇게 구이해라, 엄마. 그래. <laughs> 저 앞으로 좀 더 가서 또 찍자. 자.
음, 언제는 잠이 잘 올까. 전부 목욕하러 온대. 이제는 의성이고 의성 목욕탕 안 된단다. 영뭐 저 못에 차비 없지 뭐. 가다 비닐을 한 만큼 사가 가야 된다.
농약 파는 데 가야 되느냐고.
그래 그래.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여서 아 그래도 열어놨다.
문, 문 닫아 있는데.
사람들가 있다.
사람 들어가 있다고. 사람 있다고.
여, 여, 여서
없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가마. 날 따시면 비닐로 씌우는데 들어갈라 해디 바람
예.
아, 엄마, 아이고, 잘, 잘, 날 안 따시고 바람 잘 분다.
불어.
나 뭐, 그거 데리고 갈까봐 겁난다. 아, 싫다, 엄마.
감나무 수관하는 것도 보고.
아, 싫다.
오늘은 바람 불어 못 하겠다.
아,
어제는 비가 와가 또 지러 간대고.
아, 뭐 한다. 나는 그 하는 거 힘들어, 뭐 한다, 엄마. 허리 뽀개신다.
아,
나 뭐 한다, 엄마.
나무 샀어.
엄마는 그 군에서 육십만 원도 농사 진다고 나왔어.
방문 방문약국에서
육십만 원 나왔잖아. 그,
그거 가지고 여기 가서는.
이백 하나 이백 하나 사백 하나 열어볼까요?
그래, 그래. 그 엄마가 농사 혼자 지라고. 나는 그 육십만 원도 안 나오고 해가 안 한다.
<laughs>
아, 이백 한 개, 사백 두 개,
<laughs> 안 한다. 그 침대 들어오면 이어주고 엄마 그 누워 있는 거 보고 갈란다.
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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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얼마 하나 맞고.
구십육,
어, 비닐로야.
길이는
삼만 칠천 원이요.
아, 또 비싸다.
예.
다니까
상추씨야 또 하나 주워 보자. 여름 상추씨는 더 비싸대.
예, 여름 상추 조금 더 있다 가서 아직은 여름 상추는 일찍구만.
어? 안 나와서?
예, 예.
일찍 단다.
이런 거 하나 주워 보자. 여름 상추 안주 안 되나?
아예 안 들어, 아예 안 나왔어요.
그럼 그냥 있는 거 좀 해서 해서 가야 돼.
육백, 예?
그럼 그거 하고 주소. 껌, 껌덩 비닐로 하고.
예, 예, 차 어디 있는겨?
차에 있어.
싫으시.
하, 카드로 해야 되나?
카드로 이거 저 세 군데 농약바 가라 카대. 저, 저, 저 금속농약바 여라고.
예, 예.
농협에는 안 되고.
예, 예, 맞아요.
연극 해주시.
예.
엄마 그 엄마 그거 한 번도 안 썼나 아직?
다리 말고 저, 안주 한 번도 안 썼구만.
예, 예.
그러면 영수증을 모아놔야 된다 엄마.
영수증 모아놓았어.
모아놔.
아, 엄마가 들고 있어야 된다는 영수증 주면 그래야 얼마 썼는지 알고
그래.
그래.
남았는 거 맞아 쓴다니까.
이제 알 수 있어요. 이제 알 수 있는 앱이 있어요.
아,
형, 저,
모르, 예, 모르겠으면은 모르겠으면 가져오면 얼마 남은지 가르쳐 줄게요.
아 있어요. 예. 아, 여기서 가르쳐줘요?
예.
아, 그럼 됐네.
언제 그 저 영수증 해줘서.
아, 영수증 없어도 된다, 없어도 된다.
예, 영수증에, 아, 영수증은 드릴게요. 영수증 드리는데,
영수증 들어야 내 이제 아직.
아니다, 뭐 안다 하잖아. 여기서 해줘, 아, 얼마 남았는지 알 수 있다 하잖아, 나중에. 원래까지만 쓰면 되잖아, 또.
지난게 그래가 할 수 없어가 늦게 그 이 집 약 한 통 안 샀나? 그거 한 박스 안 샀나?
요래 가.
아, 요래가 못 해야 된다 이걸.
안 못해도 된다, 카이.
안 받아도 된다, 카이. 아마.
예, 차, 차 문 열어주세요.
예, 예.
으이씨.
감사합니다.
그가 사이 엄에는 돈 아고 좋고 그가 저거 농사 지었잖아. 돈보다도 수월고 약도 그까지 있는다. 일 년.
카드 였나, 그래가?
그래.
지갑에.
카드, 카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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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가 댕기잖아. 그게 돈 육십만 원이다. 사기 안 좋아. 그것도 주제. 노령연금 주제. 국민연금 주제. 내가 살아서 있긴 해도 쌀돈이 아니면 그 종수는 주나 쌀 안 준다. 지다 받아가 돈 다 받아가 다 가져가 버려.
아, 정수.
내가 농사 짓길래 너 막 한 부대에서 주지.
아, 정수한테 야, 또 요 국수 받아서 돌락하지 뭐.
농사 안 짓는다고 비싸다고 그래 나라에서 돈을 주는단다. 그래 자가 비로도 사고 검은 비닐로도 사고 하라고. 안 그러면 또 비싸다고 농사 안 지고 전부 다 묵어 빠주는다고. 묵었는 논에는 집 불지 안 주잖아. 카메라가 다 댕긴단다 비행기가. 나 아버지만 있고 내 혼자 내 죽어버리시면 나 아버지 절대로 한다. 이따 마늘 잊어버려 가져가 가지고 가라. 나. 나는 해말을 남아 남의 얻어가지고 먹던 돈 뭐 사가 먹던 돈 하고. 올해는 마늘 안 송갔잖아. 캐기 힘들어 안 되더라.
잘 안 쓴갑다.
어?
그냥 사 먹으면 된다. 우리도 사 먹으면 된다, 이제는. 어, 고기 잴 때 마늘 많이 쓰이는데 그냥 사갖고 먹는다, 엄마. 아이고, 엄마, 그 농사 짓는 거보다 그냥 사가, 그냥 유튜브 해갖고 사가 먹는 게 낫다. <laughs> 엄마.
유튜브 해가지고 고기하고 사먹는 건 된다.
그래. 다 했나?
야 봐라.
어딨노?
야 있나 봐라. 맛있다. 맛있다. 아나. 맛있다. 그래도 내 농사 그 앞에 지는 거 다리 붙이지 마라 붙이지 말고 내 피나 오야노.
뭐, 몇, 몇 푸대 나왔노, 그거?
어, 그래도 서, 현미가 아홉 푸대고 쌀이
어.
오른살이 두 푸대도 시 푸대고 그렇더라.
열두 푸대 나왔네. 많이 나왔네, 그, 그, 거기에서.
말하고 말고 어머니 살았는 게 엄마는 저거 어머니 죽어버려 봐라. 누가 하겠노?
내가 그, 지고 있을까?
어?
아이고, 내가 지고 있을까?
여러 그 여러 가 있어라 여러 가 있어라.
자.
아니, 지- 집에 있기는 있는데 갖다 놔야지 그래도.
갖다 놔라. 조용할 때 갖다 놔라.
음.
장파 켤 때는 오마 그거 뭐 가지고 저 뭐 퍼였는데 바빠가.
당파 며칠 날 하는데 며칠 날 하는데.
어? 날짜가 없다. 그거 빨리 누래지면 빨리 하고. 어, 오월 한 십오일쯤 돼 지난 게 캐했다.
그 지난 게 그렇게 했는데 십오 일이 뭐 평일이던데 뭐.
어?
평일이더라 하니까.
평일이지.
그래.
평. 그런데 토요일 날 캐야 되는데.
토요일 날 해야 되는데 나는 뭐 그게 그 날짜 못 맞출 수도 있다 엄마.
아유, 뭐 맞추면 고매고 그치.
음, 상수이 보내지 뭐.
그래.
상수이 가라 해보고.
찬영이 하고. 이제 고매장 해야 한다.
아, 됐다 됐다. 그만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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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
됐다, 저, 저, 저.
됐다.
들어가면 돼요.
아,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 해체해갖고 조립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엄마가 막 안 할라 해갖고. 근데 여보고 막 엄마가 크게 마음에 안 들면은 이 방으로 옮긴다 이카거든요.
자리를 미리 정하셔야 되는데 그걸
일단 해놨어. 해놨는데 전체 들고는 못 옮기지. 그러니까 나중에 막 저 마음에 안 들면은 풀어, 풀어가, 풀어가 옮겨야 돼요.
풀어야. 그렇죠.
침대가 아니고 그냥 벤치처럼 그렇잖아요. 저거는.
근데 소파처럼 돼 있죠, 소파처럼.
소파처럼 되는데 엄마는 막 침대인 줄 알고 완전, 아, 여기에 엄마가 방을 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 한 이 정도 안 돼요? 이 정도 안 오나?
그 정도 온다고 보면 돼요.
이 정도 와가?
요거, 요거, 요거 하면 되는데, 그죠?
예, 요 하락할까 막 방, 방에 바닥에 깔고 자야 된다 하면서.
요새 불때가 자마. 여 쩔쩔 끓는다 카이 그러니까 너무 자마 좋은데 그걸 자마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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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저,
그건 더 드세요.
전, 전, 전기 되잖아.
저, 전기여야 안 되나.
전기 요거 한 달, 한 달에 있잖아요. 그 한 오천 원도 안 나와요.
아이고, 안 나오기는 왜 안 나오노?
엄마, 전기.
아주 나무 있으게 돼야 될 거야, 이거.
그러니까 나무도 떼면 되고, 엄마. 겨울에는 나무 떼고, 여, 밑에 요 바닥에서 자고, 엄마.
그 불 떼는 것도 쉬워.
가져와 보소, 그럼 뭐야, 노. 한번 해봐줘.
응.
안녕하세요.
얘들 돈도 건치 말아.
엄마, 한 번 더 가면 갚은다, 내. 어?
어?
한 번 더 가면 간다고.
뭐카노?
갚을 거라고.
<laughs> 이라라 돈도 건.
안 할라 캐가 막 완전 막 취소할라 캐가 얘 못다.
손이 어른들은 다 커요.
나무 이제는 뭐 한다 하면서 나무 뭐 하겠다 캐놔놓고는 엄마 전기 한 달에 오천 원도 안 나온단다 엄마.
아이고, 오천 원 한다. 써봐야지. 나무를 그걸 떼야 될 거야. 봐봐, 나도.
그래 나무도 떼고 근데 나무 안 뗄 때 하면 된다 엄마.
저, 저, 다. 그래, 나.
엄마 엄마 후회 안 한다. 조, 좋아한다. 나중에 아이고 야야 고맙다 갈 길에 내한테.
아이고.
완전 막 전기 아까워가지고 막 털지도 못한다 막.
원래, 원래 어른들은 다 큽니다.
돈도 내가 내지다 뭐 아들이 다 내는 거.
전기가 제일 싸다 그래도 엄마.
여, 이거 뭐 하다가 불나고 그런 건 없는 게.
이게 불나고 그, 그런 안전장치가 다 돼 있어요. 요즘 세상이 그 칠십 년, 팔십 년대 아니고 이천이십오 년 옛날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불나니 뭐 해서. 그래가지고 나는 하기 싫어갖고 돈 갖다 주고.
자, 자, 뒤로. 요 중간에, 요 중간에 거 요거, 요거 눌리면 불 들어와요.
야, 아,
나갈 때는 요거.
끄본다.
예, 예, 요래가 온도를 내가 삼십 도 일단 맞춰볼게.
엎어봐 대고.
삼십 대 맞춰놓고
삼십 도 맞춰놓고 이게 뜨거우면 내림.
어.
내리네.
이게 안 뜨겁다. 좀 더 올리려고 하면 올리면 돼.
이래가지고 그냥 이래 앉아 있어도 되고 엄마. 어? 이래 앉아 있어도 되고 이거 뭐 이런 거 하나 깔아가 있어도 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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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깔아가. 우리, 우리 침대하고 다르잖아. 여기 밑에 이래 또, 또 자리 하나 깔아가 자, 자도 되고 뭐 그렇게 안, 널, 안 그렇잖아 엄마. 괜찮나?
괜찮지 뭐 돈 잡는 거 안 되실 거 뭐냐.
엄마 그 우리 침대보다가 낫나?
갔나 그 사람들?
어 갔다.
돈 다 잤나?
아 그래.
돈 얼마 잤노?
아 그때 좋다.
어?
아, 벌써 좋다. 그때 좋다. 아 참네. 엄마가 엄마 얼마나 하면 엄마가 돈 줄래?
얼마 잤노?
어?
바로 돈 벌어가도 한 오십만 원 빼먹을 하노.
엄마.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다. 어떻노?
아이고 좋다. 지나 깔아야 되잖아. 낮에는 하더라.
어, 이래 해라. 이래 있으면은 여, 여도 이래 앉고 발도 이래 덜 찾고 낫네. 뜨뜻하고 좋다 엄마.
가서 시다지고 좋지 뭐.
어?
야는 돈 그만큼 잡는 거.
뭐 돈 얼마 줬는데?
이거 한 오십만 원 자식.
아이고 엄마. 그래 안 줬다 엄마.
어. 얼마?
뭐 엄마 가면 돈 줄라고.
이십만 원?
아이고 엄마 그런 거 알 필요가 없다. 자, 자 이러 이래가 봐라. 이래 보면 된다 텔레비. 희한하네. 어떻습니까 엄마? 우리 침대하고 다르지? 한두 번 봐라 엄마. 자.
아이고 비계도 하나 주네.
좋나?
아이고 뭐 또 좋지 뭐.
어?
안 좋을 걸 되나. 안 좋다 하면 되나. 좋지 뭐.
<laughs> 별로 마음에 안 드나? 어?
아유 일하기는 나았다.
그래. 오줌 누리 일날 때가 낫지. 아버지 있었으면 진짜 좋아했겠다 아버지. 이, 이거는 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는 거라서 좋잖아. 엄마는 그래도 내보다 낫다.
가족이 있어 유진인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딸들이 그래도 잘하잖아. 안 그러나?
잘하고만.
그래. 근데 소리 지르고 가노 그래.
너도 돈 벌기 힘든데 마로 돈 그만큼 주고 사고 말다.
엄마. 엄마 유튜브 출연료라 카이 출연료.
한 달 정도 남은 일자리.
유튜브 엄마 엄마 많이 찍어 돌라 카더라 카이까 사람들이.
아빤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엄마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카더라. 어? <laughs> 텔레비에 연기자들도 받잖아.
영권인 또 일자리를 알아봅니다.
돈 받잖아. 엄마도 연기자로 돈 받는 거다. 그래가 경사장 가서 다 했거든. 그 길에 우리 딸이 내 유튜브에 나왔다고 이거 사주더라 하면서. 알았지? 어?
그래가 그 저 찍어가 가라 오늘 지는.
그래 오늘 다 찍었잖아.
그걸 찍어놔야 오늘 지는 저 저 금잔디 미용사도 보고.
그래.
자신의 몫을 해내고 싶죠.
그러면 이제 미용실에 가면은 또 간다. 아이고 침대 사놨대요 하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해 줄 거라 그래.
봉투 사가 먹고 가라.
나중에 성공해서
나는 밭에 그거 하러 가야 된다.
뭐 하러? 뭐 하러 가노?
비닐을 덮으시.
비닐 오늘 바람 불어가 뭐 한다며?
그래도 가봐야 된다. 너무, 너무 말라보면 또 안 된다.
우리 할래. 난 안 간다 엄마.
오지 마라. 그 니네 집에 가보라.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지만
그래. 나 막 뭐 한다.
니는 하지도 못하더라.
유진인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해서 선택의 폭을 넓힐 겁니다.
어 힘들어 죽겠더라. 나는 그 뭐 하는 대신에 침대에 이어줬잖아.
그래.
그리고 커진 능력들로 가족을 위한 선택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딱 바닥에 앉아가 보는 것보다 알지?
허리는 덜 아프고.
그래.
그 안주고 좀 드시네.
그래. 아버지 있었으면 진짜 좋아했을 게다.
저하고 말고.
맨날 누버가 이렇게 데리고 했는데.
잘 가라, 고맙대. <laughs> 아이고, 배 아파져.
<laughs> 그래, 알았다.
얼른 가라.
들어가라. 오늘 날씨 시원해가 그래도 덜 하겠다.
그래.
그래.
얼른 가라.
그래, 간대. 엄마, 저 이제 위에, 어, 근데 삐럭보라 이제 한 개 더 있다며.
있어도 이거 안 죽고 정도 더러 입고 다니면 좋지.
다 떨어졌다.
얼른 잘 얼른 해라 말을 가더라.
다 떨어졌다. 간대. 어, 쌀 잘 먹을게, 엄마.
응, 얼른 가. 어, 얼른.
마늘도 잘 먹고. 어, 어, 그거 불을 안 뗄 때는 그거 뜨뜻하게 해가 잘해.
쌀도
어.
불 안 뗄 때는 여름 비 오고 할 때는 가면 될더라. 불 떼기 싫을 때는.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비 올 때 추울 때 있거든 여름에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간대, 엄마. 잘 있어래.
어, 얼른 가라.
어, 어. 들어가라.
너야 얼른 가라.
어, 어.
어, 어, 오는 중이가.
어. 어, 그래, 그래. 다 와간다.
아, 근데 오늘 왜 이리 빨리 와?
오늘 일찍 도착해가지고 목욕 갔다가 국수 받고 오늘 시간이 남대.
어, 어,
그래가지고 엄마, 엄마 들어간다 하길래 바빴다 그냥.
어, 아, 어떻더나? 장모 좋아하시더나?
싫어하질 않더라.
그래. 생각보다 자리 많이 안 사지.
아니, 막, 그래, 생각보다 자리 안 차려도 뭐, 큰 방으로 뭐, 옮겨, 옮겨야 되니, 뭐, 카드만은.
어, 어, 어,
그, 해보니까 괜찮거든.
음. 어,
별로 싫어하지 않더라.
아우, 다행이다.